보고 싶었던 만화 영화가 있었는데 그 만화 영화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계속 좀 아쉬워만 하고 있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 봤던 그 비디오 테이프를 그냥 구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갖고 동묘를 갔어요. 있더라고요, 그게. 그 계기로 해가지고 제가 비디오 테이프를 모으기 시작한 거거든요. 오 년 전부터. 책상 옆에 책장이 있잖아요. 거기에 책을 빼고 한쪽을 비디오 테이프로 꽂아놨어요. 근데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아, 이거를 그냥 어렸을 때 비디오 가게처럼 한쪽 그 벽을 꾸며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하나하나씩 모으다가 보니까 모으는 재미가 붙더라고요. 시청각실에서 수업을 한다고 하면은 신나게 갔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지루하다고 생각했던 진짜 클래식인데도 시청각실 안에서 들으면은 뭔가 되게 아름답게 느껴지고 되게 멋있는 음악처럼 들리더라고요. 시청각실이 주는 기분 좋은 기운이 있었어요, 저한테는. 저희 가게 안에서 흘러나오는 그런 명곡들이나 이런 어렸을 때 추억의 영상들을 보시면서 당시에 제가 느꼈던 그런 감정들을 손님들도 느꼈으면 좋겠다. 제가 침대도 뺐어요. 비디오 테이프 때문에. 제 침대가 이, 삼 인용 침대였었는데 비디오 테이프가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둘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접이식 일 인용 침대로 바꿔가면서까지 방을 비디오로 꽉꽉 채웠었거든요. 어머니한테 엄청 욕도 많이 먹었죠. 저의 고집을 꺾을 수는 없- 없었죠. 그냥 욕 먹으면서 그냥 제 하고 싶은 제 갈 길 그냥 갔습니다. 제가 오 년 동안 비디오 테이프를 수집하면서 세일러문을 본 적이 없거든요. 한 이 주 전에 누가 이거를 올렸는데 그분이 가격을 안 부르고 경매식으로 올리셨어요. 사실 저는 여유는 없었거든요. 금전적으로 여유가 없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부르는 가격이 한 삼십만 원까지 누가 불렀나 봐요. 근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호소를 했죠. 제가 지금 현재 이런 시청각실이라는 비디오 테이프를 틀어주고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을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손님들이 이거 원하신다. 세일러문 너무 원하셔가지고 제가 그분들한테 이거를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그런 의도가 좋은 것 같다. 자기도 활용도가 있는 곳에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정말 어렵게 구한 거거든요.
그런 공감이라고 할까요? 정말 다른 공간에서 다른 삶을 살아왔고 그런 다른 사람들이 정말 같은 기억을 갖고 같은 것에 열광을 하는 그런 자체가 되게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처음에는 손님들이 다들 서먹서먹 하셨어요. 뭐 당연히 뭐 모르 남이니까 말도 안 하죠. 근데 이제 분위기가 무르익어가면서 아, 손님들끼리 막 말씀도 막 나누시고, 아, 이, 아, 이 가수는 뭐 괜찮으면 그냥 넘겨버릴까요? 막 돌려서 다른 가수 볼까요? 막 이렇게 막 서로 막 소통도 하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되게 정말 뿌듯하죠. 우뢰매 시리즈가 십 탄까지 있는데 우뢰매 이 탄이 가장 재밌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시리즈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우뢰매 이 탄을 제일 좋아하는데 우뢰매 이 탄만 화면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근데 우뢰매 이 탄이 빠지는 우뢰매는 저한테는 사실 스테지와 아이들에서 스테지가 빠진 거고 정말 유벤투스에서 호날두가 빠진 거랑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게 매물이 잘 올라오지도 않는 매물이지만 올라와도 사람들이 일괄로 팔아요. 우뢰매 이 탄만 따로 팔지 않고 뭐 일, 이, 삼, 사, 오 탄 뭐 한꺼번에 파는 게 보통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전편을 십오만 원에 구매했는데 우뢰매 이 편만 삼만 원 주고 다시 구매를 한 거예요. 틀었는데 안 나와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 이번에는 진짜 잘 나오겠지? 틀었는데 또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세 번을 반복했거든요. 그 네 번째 샀는데 드디어 네 번째 완벽한 화질을 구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계산해 보니까 제가 우뢰매 이 편만 우뢰매 전, 전편 가격으로 샀더라고요. 먼 미래가 될지도 모르고 운 좋으면 가까운 미래가 될 수도 있지만 옛날 동네에 상류극장이라고 할까요? 소극장 같은 동네 극장이잖아요. 그 극장을 좀 전 재현해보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 층에는 카페가 있고 그리고 작은 구멍가게가 있는 거예요. 작은 구멍가게에는 불량식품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아폴로나 뭐 달고나를 팔 수도 있고 막 그런 작은 구멍가게가 있고 이 층에 올라가면은 한 스무 석 정도 되는 그런 작은 소극장 상영관이 하나 있는 거예요. 구십 년대 명작들 위주로 틀어주되 이제 이벤트로 한 영구와 땡칠이나 이런 어렸을 때 고전 어린이 만화 영화 이런 것들도 이벤트로 한 번씩 틀어주고 그런 작은 소극장 같은 거를 운영해 보는 게 그게 최종 꿈이에요. 예.